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러시아의 한입니다. 오늘은 밖에 날씨도 많이 춥고, 그리고 오늘 제가 이거 고프로로 제가 영상 보여드릴게요. 밖에 지금 이렇게 눈이 많이 왔거든요. 예, 저희 지금 여기 숙소인데 여기 눈도 많이 왔고, 또 오늘 눈이 많이 오니까 날씨도 추우니까 갑자기 뭔가 뭐랄까 국물 있는 음식이라든가 스프, 그리고 라면 같은 음식이 땡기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영상을 틀게 된 이유는 러시아 현지에서 맛볼 수 있는 라그만이라고 하는 음식과 플롭을 제가 먹어보러 우즈베키스탄 식당으로 갈 거예요. 여담으로 얘기하지만 원래 라그만이라는 그 음식은 어떻게 보면은 우즈벡 방식의 그 뭐랄까 우즈베키스탄식 그 라면이라고 해야 되나? 근데 원래 그게 우즈벡 음식이 아니거든요. 중국 위구르족 음식이라고 들었는데 저도 자세하게 모르겠어요. 혹시 아시는 분이 계신다면 여기 영상 댓글란에다가 달아주시고 설명 좀 해주세요. 아유, 사전에 미리 이거를 알아보고 준비를 한다는 걸 깜빡 잊어버렸네. 하여튼 오늘 제가 식당에 직접 가서 그 라그만하고 플롭 제가 직접 먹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자꾸 그렇게 원하시는 샤실릭 있죠? 그것도 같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직접 먹어보고 맛이 어떤지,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기준이지만 한번 제가 맛을 보고 상세하게 설명드리고 가격은 어느 정도 하는지, 먹을만한지 제가 직접 한번 먹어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다 같이 가시죠.
Салам алейкум. Я корейский ютубер. Лагман можно?
Можно. Лагман один. Что еще?
Шашлык можно?
А?
Шашлык.
Шашлык можно? Куриный шашлык. Пойдет?
А, только куриный, да?
Да.
Тогда такой, пожалуйста.
Вот так.
Да, один, пожалуйста.
Один, пожалуйста, такой.
Плов есть?
М?
Плов есть? Плов.
Плов есть. Есть плов тоже.
Тогда плов тоже, пожалуйста.
Один плов еще. Что еще? Чай.
Нет, одну колу, пожалуйста.
Что, колу?
Да, одну колу.
Ну, возьмите колу.
Да, спасибо.
Nechi pul edi kola? И все, да?
Да. Наличные.
Я вас люблю. Пожалуйста.
Ага, спасибо.
Плов.
네, 여러분들 오늘 제가 먹어볼 음식입니다. 이게 라그만이고 이게 샤슬릭인데 안타깝게도 소고기 샤슬릭을 제가 먹으려고 했는데 닭고기밖에 없대요. 그래서 이걸로 시켰고, 그리고 이건 이제 빵이고 우즈벡 빵이고, 옆에 있는 게 이게 플롭. 저는 오이는 잘 안 먹는데 이거 야채 싫어한다고 미리 얘기해 놓을 걸 후회됩니다. 그리고 이건 이제 타타르 소스, 콜라. 이게 지금 보시는 게 총 다 합해서 우리나라 돈으로 400루블밖에 안 돼요. 400루블이면 한국 돈으로 대략 얼마야? 한 6,800원에서 7,000원 사이 정도 될 거예요. 굉장히 싸죠?
예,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오늘 우즈베키스탄 식당에 직접 가서 플롭과 라그만, 샤슬릭 세 가지 음식을 먹어보았습니다. 근데 플롭 같은 경우에는 뭐랄까 한국식 볶음밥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밥알이 생각보다 딱딱하고 저는 개인적으로 제 입맛에는 맞지 않았던 음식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샤슬릭 같은 경우에는 의외로 맛이 있었어요. 안타깝게도 원래는 양고기, 소고기, 돼지고기, 그리고 닭고기 요렇게 네 가지 종류가 원래 있는데 그 우즈벡 식당에서는 돼지고기를 취급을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소고기하고 양고기, 닭고기 이렇게 세 가지만 취급을 하는데 안타깝게도 제가 식당에 방문했을 때는 닭고기밖에 없어서 닭고기 샤슬릭으로밖에 먹을 수가 없어서 제가 그거를 먹었고, 닭고기 샤슬릭 같은 경우에는 그냥 뭐 비슷합니다. 한국에서 그냥 통닭이나 치킨 먹는 거하고 그냥 맛이 비슷하고요. 그리고 라그만 같은 경우에는 식감이 뭐랄까 한국에서 흔히 먹을 수 있는 음식인 우동 있죠, 우동. 가쓰오 우동이랑 그 식감이 약간 비슷해요. 근데 국물 맛 같은 경우에는 짭조름하고 매콤한 맛은 전혀 안 나요. 그냥 많이 짭조름합니다. 개인적으로 러시아 여행이라던가 아니면 한국에 러시아 타운 동대문 같은 데 가면은 러시아 타운이 있어요. 꼭 굳이 거기에 가서 음식을 먹어야 한다, 추천해달라는 음식이 있다 하면은 솔직히 저는 개인적으로 그 우즈베키스탄식 빵이 있거든요. 쌈사하고 그러니까 빵 이름이 쌈싸예요. 그거하고 라그만, 플롭, 샤실릭 요렇게 이 네 가지는 먹어보시는 거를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예. 뭐 저의 간단한 후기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이제 이 영상으로 마무리 짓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국내 최초로 러시아 현지에서 에어소프트 게임을 뛰고 제가 현지에서 사용하고 있는 에어소프트 건 세 가지에 대해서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영상 오늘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다들 코로나 바이러스 조심하시고 다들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들어가 볼게요.